안녕하세요. 솔로몽북스입니다. 오늘도 책 소개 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책은 시리즈 책인데요. 세 권의 책입니다. 민음사에서 나온 스타니스와프 렘의 3부작인데요. 스타니스와프 렘은 폴란드 작가입니다. 이게 2021년에 폴란드에서 렘 탄생 100주년 기념으로 해가지고 스타니스와프 렘의 해로 선포를 했다고 합니다. 작가를 기리는 여러가지 행사도 하고, 이 책도 2022년도에 시리즈로 민음사에서 우리나라에서 나온 책이고, 그 탄생 100주년 기념으로 해서 나온 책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책은 솔라리스라는 책이고, 두 번째 책은 우주 순양함 무적호라는 책이고, 세 번째는 이온티히의 우주일지라는 책입니다. 분량은 조금 있는 책들입니다. 요즘에는 또 이 책 표지가 이렇게 형광색으로 나오는 게 또 추세인 것 같습니다. 문학동네 30주년 기념판도 이런 식으로 나온 것 같고, 다음은 이거는 알라딘에서 펀딩했던 책인데요. 닐 게이먼 베스트 컬렉션으로 해가지고 하빌리스라는 출판사에서 펀딩 책으로 나온 책입니다. 지금 출간이 되고 있긴 하는데요. 이렇게 케이스에 담겨져 있지는 않을 거예요. 이거는 알라딘 펀딩 책이라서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펀딩에 참여했던 사람들의 이름을 이렇게 종이 한 장에 인쇄해 가지고 나왔습니다. 닐 게이먼이 판타지 소설을 쓰신 분이고, 총 52편의 작품이 들어가 있고, 휴고상, 로커스상, 네뷸러상 이렇게 많은 상들을 수상하였던 작가였습니다. 다음 작품은 한길사에서 나온 카뮈 지상의 인간이라는 1권 책입니다. 2권까지 나와 있고요. 개인적으로는 이 안쪽의 표지가 더 훨씬 예쁜 것 같고요. 이 겉에는 그냥 그런 종이로 되어 있습니다. 안에 질감도 되게 좋고 책이 만듦새가 조금 좋은 것 같아요. 카뮈 지상의 인간으로 나와 있지만 여기 쓰신 분은 허버트 R. 로트먼이라는 분이 쓰셨습니다. 카뮈의 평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카뮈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적혀 있고, 이 사진과 함께 이렇게 사진도 앞부분에는 사진도 이렇게 첨부되어 있고, 꽤 두꺼운 작품이에요. 한 권인데도 불구하고 600페이지가 넘는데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카뮈 워낙에 유명한 작가니까요. 그리고 이학사 출판사에서 나온 박찬국 교수님이 지은 현대철학의 거장들이라는 책입니다.
첫 번째는 막스, 두 번째는 키르케고르, 세 번째는 니체, 네 번째는 하이데거, 다섯 번째는 하버마스, 여섯 번째는 푸코, 일곱 번째는 비트겐슈타인, 여덟 번째는 포퍼. 철학적으로는 잘 몰라가지고 이렇게 간략하게나마 나온 이 철학자들에 대해서 나온 거를 조금 참고해서 읽어보면은 소설책 읽을 때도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가지고 주문을 해봤습니다. 다음 책은 J.M. 쿠시 장편소설이고요. 문학동네에서 나온 페테부르크의 대가라는 책입니다. 이렇게 안쪽에는 이렇게 돼 있고, J.M. 쿠시, 남아프리카 공화국 작가입니다. 쿠시 작품들은 남아공 분이라 서양의 강대국들이 이 남아공 안에 있던 원주민들을 탄압을 하면서 그런 시대적 배경이 있는데, 저는 이 쿠시의 야만인을 기다리며라는 책을 읽었었거든요. 근데 그거 읽었을 때도 좋았습니다. 굉장히 좋았고요. 격동의 러시아에 대한 치밀적인 묘사를 했다고 하고, 뒤에 보시면은 1869년 러시아 페테부르크 독일에 망명 중이었던 도스토예프스키는 의붓 아들 파벨이 자살했다는 소식을 듣고 페테부르크로 돌아온다. 아들이 묵던 하숙집을 찾은 그는 아들의 유품에 얼굴을 파묻으며 슬픔에 잠긴다. 그러던 중 아들이 급진적인 혁명 모임에 가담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아들이 죽음의 타살일지도 모른다는 의심을 품게 되면서 이야기하게 되는 작품입니다. 제인 쿠시는 부커상도 또 두 번씩이나 받았었고, 또 2003년도에 노벨문학상까지 받은 작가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깊이 있는 작품을 쓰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인 쿠시 작품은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책은 여백출판사에서 나온 책이고요. 최인호 유고집 눈물이라는 책입니다. 우리나라 그 작가 중에서 그래도 우리나라 안에서는 대문호라고 할 수 있는 작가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최인호 작가가 암으로 세상을 떠나셨거든요. 근데 떠나기 직전에 쓰신 유고집이고요. 이렇게 돌아가시기 전에는 종교에 또 귀의를 하셔가지고 종교적으로도 많은 깊이 있는 글을 좀 쓰신 것 같습니다. 이건 돌아가시기 전에 쓰신 작품이라 제목처럼 눈물겨울 것 같아요. 다음 책은 은행나무 출판에서 나온 알랭드보통의 불안이라는 책입니다. 좀 표지가 지금 나오는 불안하고는 약간 다른데요. 요거는 리커버로 한정판으로 나왔던 책이고요. 안쪽에 이렇게 특별판을 출간을 축하하는 알랭드보통의 메시지도 인쇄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이런 불안에 대한 인간 심리적인 글 같은데 안쪽에 이렇게 사진 같은 것도 있고 그림도 있고 알랭드보통이 글을 되게 잘 쓰기 때문에 이 작품도 재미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소설은 아니고요. 네, 인문학 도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마지막 작품인데 또 두꺼운 책을, 벽돌책을 또 가지고 왔습니다. 요한 볼프강 폰 괴테, 번역하신 분은 안인희 번역자님이시고요. 지식향연 출판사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이탈리아 여행은 민음사에서도 두 권의 책으로 나와 있거든요. 굉장히 긴 작품입니다. 이탈리아를 여행을 하면서 쓴 작품인데, 괴테 하면은 누구나 알고 있잖아요. 책을 많이 이렇게 접하지는 못했던 작가인데, 독서 모임에서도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이라는 짧은 작품이었는데 굉장히 임팩트 있게 봤었습니다. 그래서 괴테의 글도 1700년대 사람이거든요. 1700년대면은 엄청 오래됐잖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읽히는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탈리아 여행기도 한번 읽어보려고 주문을 했습니다. 긴 작품이지만 또 읽겠다는, 오늘은 이렇게 10권의 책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또 좋은 책으로 소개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